38번 보겠습니다. 그림은 유전자형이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large D small d인 요거 기억하시고 G1기 세포. 어떤 세포 1로부터 얘가 G1기요. 정자가 형성되는 과정이니까 아, 이거 남자네요. 이거 남자인데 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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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니까 이거 세 개 다 상염색체에 있나 봐요. 그래서 상염색체니까 굳이 어떤 상황을 신경을 안 써도 되겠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 과정에 서로 다른 시기 하나 둘 셋 넷에 있는 세포 기역부터 리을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large A, large B, large D만 비교했어요. 그럼 얘 같은 경우 G1기는 large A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있는 녀석이겠네. 그지? 그러면 여기서 하나, 하나, 하나 될 수 있는 게 누구밖에 없어? 하나, 하나, 하나. 얘네. 그죠? 그럼 얘가 G1기니까 얘가 누구요? 1이요. 1. 이렇게 출발할 거야. 그리고 이게 복제가 됐을 거 아닙니까? 여기서 복제가 되니까. 그러면 large A, large B, large D가 하나, 하나, 하나 있으면 둘, 둘, 둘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여기까지 2N이요. 복제 안 됐고, N에 복제 안 됐고. 그럼 둘, 둘, 둘 있는 게 누구밖에 없어요? 얘밖에 없네. 그럼 얘는 2. 그죠? 그리고 나서 얘하고 얘가 되는 건데, 일단 그럼 그림을 살짝 그려볼게요. 요놈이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large D small d가 이거고요. 여기에는 이게 복제된 거니까 라라스스, 그리고 라라스스, B도 라라스스, D도 라라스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둘둘둘 된 거라고요. 그런데 3번을 보니까 3번이 누가 돼야 되냐면 이 밑에 있는 애는 4번은 이거 다 하나씩 자른 거니까 두 개가 있을 수 없죠. 한 개씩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두 개 있는 녀석은 얘예요. 그러면 large A가 두 개 있으니까 large A가 두 개면 large A, large A. 그 다음에 large B가 없다는 건 무슨 얘기지? 여기는 small b 가져갔다는 얘기죠. Small b, small b. Large D가 없다는 건 small d 가져갔다는 뜻이니까 이렇게요. 그래서 얘가 3번이에요. 그럼 자동으로 남는 건 얘가 4번이겠다. 그지? 그러면 얘는 요거 반대로 써주면 small a, small a, large B, large B, large D, large D 있다가 얘가 요게 요거죠. 나눠서 small a, large B, large D 하나씩만 남는 거니까 여기는 1하고 1이네요. 되겠나요? 자, 그럼 선택지 볼게요. 기역. A 더하기 B보다 C 더하기 D가 더 크다. A 더하기 B요. A 더하기 B는 1, 1이고요. C는 1이고요. D가 2니까 얘가 더 크다. 맞죠? 세포 4에는 small d, small d 없어요. Small d 없어요. 없다.
세포 기역과 리을의 핵상은요. 세포의 기역이 누구냐 하면 3이니까 요거요. 그럼 얘는 3은 미리 써놓고 그랬다. 3하고 4는 n이고 1, 2는 2n이요. 그럼 다시 볼게요. 기역과 리을이요. 기역과 리을. 기역은 n이고 리을은 2n이니까 핵상이 서로 다르죠. 자, 1은 디귿이다. 어이, 딱 맞아요. 미음이요. 세포 한 개당 large B DNA 상대량은 2요. 2는 large B 몇 개 있어? 2개 있고. 2개. 3은 large B 몇 개 있나? 아이고, 없네요. 그죠? 여기는 없어요. 그럼 같지 않다. 니은이 형성될 때, 니은이 누구냐면 4번 얘요. 그럼 얘가 형성될 때 감수 2분열이니까 상동체 분리가 아니라 뭐가 분리된다? 염색 분체 분리. 분리가 된다. 기역과 2는 염색체 수분의 염색 분체 수가 2로 같다. 자, 잠깐만요. 우리 친구들 이 말이 무슨 뜻이에요? 염색체 수분의 염색 분체 수가 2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간다는 말이에요. 복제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기역과 보세요. 염색체 수는 하나인데 염색 분체 수가 두 개가 되면 그럼 나누면 2가 되잖아요. 그럼 다 이렇게 복제되어 있다는 뜻이라고요. 꼭 기억하셔요. 그러면 기역과 2는요. 기역이 복제되어 있나? 3이니까 복제가 되어져 있고요. 2요. 로마자 2 여기잖아요. 복제되어 있다. 둘 다 복제된 상태죠. 요거, 요거, 요거. 그러니까 무조건 같아요. 뭐 계산하고 이런 게 아니고요. 정답은 기역, 리을, 시옷입니다.